안녕하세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리뷰하는 팩트라이커의 퍼스트와 네, 아우, 저 지금 일 인 일 영상 리뷰 이제 컨텐츠 계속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 저스트입니다.
오늘 바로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제품 소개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어떤 거죠?
아, 오늘 추천드린 제품, 제가 오늘 구매한 아디다스 풋살화입니다. 풋살화 이름은 사진으로 이거 영상에 띄워드릴 거예요.
아, 네. 네네.
Men's Football 엑스 십구 점 사 티에프라는 제품입니다.
네. 네.
칠만 구천 원짜리예요. 아디다스를 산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가 발이 좀 발볼이 넓습니다. 그래서 나이키보다는 아디다스가 발볼이 넓은 제품이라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색상도 예쁜 것 같아요. 색상은 잘 나온 것 같아요. 형광 파란색과 하얀색인데 제가 신어본 그냥 착상 그걸 말씀드려야겠죠? 발볼이 좀 작습니다.
네.
제가 이백육십오를 신는데 이게 이백육십오짜리예요.
네.
근데 발볼이 딱 맞아서 평소에 아디다스 생각하고 사실 거라면 한 사이즈 좀 크게 신어야 됩니다.
오.
그리고 또 다른 팁! 이, 이 줄이 운동화 줄이라 그냥 평소에 축구화 줄과 좀 다릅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서 한 번에 쭉 당기면 여기서부터 쭉 한 번에 다 올라와야 되는데 운동화처럼 여기서 조금씩 당겨야 돼요. 이게 좀 불편합니다.
음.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라.
아.
정 사이즈를 사시, 신고 싶으면 한 사이즈 크게 신으시고 이 줄이 좀 불편하니 다른 축구화 신발끈이 있으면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마감.
마감이?
마감은 역시 아디다스를 할 만하게 여기 보통 이런 거 보면 본드 같은 거 막 나와 있잖아요.
어. 음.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음.
아, 오늘 하면서 컨셉을 뭔가 느낀 것 같은데 요즘 삼 분 요리가 대세잖아요.
네.
그냥 삼 분 정보 같은 느낌.
아. 아, 삼 분 정보?
네, 저희가 삼, 그냥 모든 제품을 삼 분 안에 그냥 다 끝내버린다.
어, 좋아요. 음.
삼 분 정보.
음, 아주 좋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그렇습니다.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고.
음. 네, 악플, 조롱, 비아냥, 비판, 비난, 힐난, 질책 전부 다 허용합니다. 관심만 주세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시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라이커의 퍼스트와 저 감사합니다.
아, 저스트였습니다.
이게 신청을 하면 박스를 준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 이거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박스.